여러가지방정식 고난도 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등식을 주어졌는데, 자, 보세요. 문자가 몇 개요? 문자는 A, B, C 세 개고 식은 문자 붙은 것보다 하나밖에 안 주어졌죠. 식은 하나야. 문자가 식보다 많아 안 많아? 많죠. 그럼 여러분들 빨리 뭐 찾아야? 조건을 찾아야 돼. 됐어요? 조건 보니까 뭐가 달라붙었어요? 서로 다른 자연수래. 자, 자연수 조건에서 이제 풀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뭐예요? 부정 방정식의 무슨 조건? 자연수 조건이죠. 자, 그럼 제가 얘는 어디에서? 개념 몇 강? 개념 제가 일 강에서 부정방정식 자연수 조건에서 푸는 거 있죠. 다 푸는 원리 다 설명드렸어요. 몇 가지가 있더라? 두 가지가 있더라. 첫 번째, 두 번째가 있더라. 첫 번째는 직접 대입하는 방법. 두 번째는 같은 꼴 뭐 하는 거야? 비교하는 방법이 있더라. 돼, 안 돼? 되죠? 자, 지금은 이 문제 딱 보는 순간 이거 같은 꼴 비교할 수 있어요? 날 샜어. 뭐 해야 돼? 직접 대입해야 돼. 이거 대입하니까 힘들죠? 힘들 때 어떻게 해라 그랬어? 그죠? 변수 곱하기 변수는 무슨 꼴 만들어야 돼? 자연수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인수분해하는 게 관건이에요. 됐어요? 왜냐면 얘 문자 곱하기 문자, 이게 바로 인수분해잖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자, 문자를 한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삼 승 빼기 A 삼 승 빼기 B의 삼 승 빼기 C의 삼 승이 얼마? 삼백칠십팔이다. 돼요? 자, 얘가 안 되니까 얘 풀어 헤쳐야 되겠네. 이거 세 개짜리 풀어 헤치는 거 모르면 여러분들 수학은 다 꼴로 푸는 거야. 자, 두 개로 만들면 될 거 아니야. C의 삼 승. 됐죠? 그럼 앞에 거 삼 승. A 플러스 B의 어떻게 삼 승. 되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앞에 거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에 C 붙이고, 그 다음에는 삼의 앞에 거 그대로 하나, 뒤에 거에 얼마? 제곱. 됐어요? 됐죠? 플러스 마지막에 C의 삼 승 빼기 A 삼 승 빼기 B의 삼 승 빼기 C의 삼 승.
삼백칠십팔이다. 여기까지 됐죠? 자, 정리되는 거 있나? 볼게요. 요거 요거 없어질 수 있네. 됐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얘 요것도 해보자. 요거는 A 삼승 돼요? 플러스 B의 삼승 플러스 삼의 에이비 다 해치지 말자. 얘는 에이비의 A 플러스 B 뭐 이런 꼴로 되겠네. 일단 됐어요? 자, 그럼 요거 A 삼승하고 여기 있는 A 삼승 없어. 여기 있는 B 삼승 B 삼승 없어져 안 없, 없어지네. 자, 그럼 남은 거 볼게요. 남은 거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쳐볼게요. 자, 인수분해 공통인수 보이네. 삼으로 묶고 다 뭐가 있어요? A 플러스 B 있어 없어? 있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로 묶어버리자. 자, 여기까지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나머지 거 이제 써볼게요. 얘 써보면 어떻게 돼? A, C 플러스 비씨 될 거고, 얘는 플러스 C의 제곱 될 거고, 얘는 플러스 삼 에이비, 아, 삼, 삼 빼야 되겠죠. 삼 빠져나니까 얘가 되겠지. 얘가 얼마래? 삼백칠십팔이래. 자, 얘가 쪼개지나 안 쪼개지나 가볼게요. 됐어요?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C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얼마? C죠? 요렇게 묶었어. C로. 플러스 에이비. 이거 인수분해 되는 거 알죠? 벌써 일, 일 쪼개고 A, B 쪼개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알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삼에 이렇게 쓰니까 C 플러스 A 플러스 B부터 쓸게. 요거 썼어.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 음, C 플러스 A. 자, C 플러스 B 돼요? 이 값이 얼마래? 삼백칠십팔이래. 자, 삼 약분 시켜볼까요? 그러면 일, 이, 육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A 플러스 B 예쁘게 써볼게요. 자, B 플러스 C는 C 플러스 A야. 얘가 얼마래? 백이십육이래. 자, 이거 쪼개야 되겠죠. 그죠? 백이십육이면 일단 삼 들어가네. 삼, 삼 곱하기 사십이야. 얘는 삼 곱하기 육 곱하기 얼마? 칠이 되겠죠. 됐죠? 또 얘는 쪼갤 게 많어. 얘는 또 뭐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도 되잖아. 그죠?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한번 써볼게, 제가. 자, 얘가 삼이고 얘가 육이고 얘가 칠 되네. 이거 나올 수 있어요. 있죠? 자, 그럼 이가 가장 작은 으로 써보면 얘가 이고 됐어요? 그 다음에 얘가 칠이고 얘가 구인 경우 되고.
이것도 되죠. 또 어느 경우도 있어요? 얘가 만약에 일로 붙으면 일로 붙을 수도 있죠. 그럼 이 써주고 이하고 삼하고 이십일도 있겠네. 됐어요? 얘 요건 순서 안 바꿔도 돼. 요거는 순서를 뭐 안 바꿔도 돼. 얘를 순서 바꾼다고 육 얼마? 만약에 삼, 칠 이런 건 안 바꿔도 돼. 왜? 지금 조건이 똑같아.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경우가 되겠죠. 그럼 써볼까요, 이거? 자, 얘부터 한번 가볼게요. A 플러스 B가 삼이고 B 플러스 C가 육이고 C 플러스 A가 뭐야? 이제 칠이야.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겠죠? 이거 로테이션 돌아가는 애 다 더해보세요. 이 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 다 더하니까 요거. 더하면 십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가 돼? 팔이 돼, 안 돼? 팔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 이놈에서 이거 빼보세요. 빼보면 C값 나오네. 빼면 얼마야? C는 오. 요거 빼면 A는 이. 요거 빼면 B는 일. 오, 얘는 우리가 원하는 거 나왔네. 에이비씨 자연수 맞아, 안 맞아? 맞죠? 이게 바로 답이겠네. 그래서 제곱하면, 세제곱하면 백이십오 플러스 이면 팔이죠. 그죠? 팔 플러스 일. 그래서 백삼십사가 답이겠네. 됐어요? 아니, 왜 얘는 안 하느냐? 얘는 하면 자연수가 안 나온 애 있을 거야. 해볼까요? A 더하기 B는 얼마? 이. B 플러스 C는 얼마? 칠. C 플러스 A는 구야. 됐어요? 다 더해보세요. 그죠? 이 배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다 더해보세요. 이거. 일, 팔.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 구가 돼. 이 큰 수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자, 얘에서 이거 빼보세요. 빼보면 B는 영이 나와. 영이 여러분들 자연수야? 안 되겠죠. 그리고 얘도 해보면 이십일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이십일 너무 커. 됐어요? 요거 다 더해봐, 다 더해봤자 어차피 얘는 예를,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다 더해보세요. 이십육, 십삼의 이 값, 얘는 그럼 이게 십삼에서 이십일 빼면 음수가 나오죠. 됐죠? 그래서, 자, 어쨌든 간에 문자가 십보다 많고 자연수 조건이 달라붙으면 제가 개념 일 강에서 다룬 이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방법만 정확히 여러분들 숙지되어 있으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쉽게 해결할 수 있죠.